네, 어, 성훈정님께서 요런 질문을 하셨거든요. 엘리트 육십사 라인업의 정체성이 궁금하네요. 앞으로 지속성이 있을지 전종을 모으기에 지금이 초창기라 쉬울 듯해서 괜찮다면 도전해 볼까 싶네요. 네, 저는 엘리트 육십사가 생각보다 제 기대 이상의 그런 만족감을 채워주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계속 지속이 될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이게 뭐 어쨌든 뭔가 하나의 시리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어느 시리즈까지 결정이 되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현재 시점에서 계획되어 있는 게 지금 여섯 가지 모델이거든요. 그 여섯 가지 모델이 끝나면은 거기서 그냥 스탑이 될지, 아니면 이제 이게 끝나고 또 내년 이천이십사 년 모델의 어, 엘리트 육십사의 시리즈를 계속 이어나갈지, 그거는 지금 확실히 알 수 없는 부분인데 올해부터 엘리트 육십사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수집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그리고 이 모델 자체가 독창적인 그런 라인을 저는 구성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전에 핫휠에서 보여줄 수 없는 그런 그 기믹이라든지 이런 게 알엘씨와는 좀 다른 그런 느낌의 기믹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알엘씨와는 다른 어떤 독자적인 그런 또 라인업이 형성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이게 알엘씨처럼 막 완전 한정판의 그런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형성되어 있는 그런 resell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뭐 알엘씨만큼의 그런 막 떡상 이런 건 보여지지는 않는데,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시리즈가 이제 정착이 되고 이런 뭐 전종을 collecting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나중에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뭔가 예를 들어서 이런 아벤타도르 같은 경우는 이제는 뭐 다 솔드 아웃 됐기 때문에 이걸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부분들의 니즈가 계속 생기고 막 그렇게 되면은 요런 제품들에 한해서 뭔가 가격적인 그런 상승이라든지 그런 걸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원래는 오십오 쉐비 벨레어겠어에 대한 그 보여드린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또 원하시고 저도 정말 궁금하고 해서 어, 엘리트 육십사 리버티워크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엘피 칠백 사, 네, 요 부분에 대한 리뷰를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트 육십사 아벤타도르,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핫휠 요번 수집실에서 핫했던 메타가 바로 리버티 워크였잖아요. 리버티 워크였기 때문에 뭔가 이제 약간 수집 라인에서도 리버티 워크 관련된 제품들만 뭔가 수집 라인을 잡아가도 어, 저는 또 한 가지의 수집 라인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막 전종 막 이렇게 부담스럽고 이전에 나왔던 막 그런 것들에 대한 수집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리버티워크 관련된 제품들은 상대적으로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뭐 collecting 하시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컬렉션을 한번 짜가지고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엘리트 육십사 너무 예쁘게 날, 잘 나온 것 같아요. 뒷부분 요렇게. 그리고 이 프로테, protector가 요거를 이제 개봉을 해서 뜯고 그 protector를 재사용하기도 좀 좋아요. 요 카드가 일반 프리미엄 카드 사이즈랑 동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만약에 내가 개봉을 했다. 개봉을 하면은 요거는 이제 다른 프리미엄 제품을 넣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카드를, 아, protector를 일단 제거를 했습니다. 와, 진짜 독보적인 것 같아요. 제가 삼백 에스엘도 정말 멋지다고 생각했는데 리버티워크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같은 경우는 좀 더 another level, 금형도 좀 미쳤고 이거는 진짜 핫휠에서 볼 수 있는 그 수준은 넘어섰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미니 지티는 제가 가지고 있지 않아서 가격 대비 좀 가성비가 좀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저는 워낙 뭐 핫휠만 또 한우물만 파다 보니까 다른 브랜드에 대한 좀 이해도가 좀 사실 좀 떨어지는 부분이고 그 부분에서 좀 비교는 사실상 제가 하기에는 좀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핫휠만 보고 그런 관점으로 좀 얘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크, 예쁩니다. 카드 아트도 괜찮죠. 카드 아트도 나쁘지 않고, 하, 금형, 하, 까야 되나 말아야 되나? 깔까요? 북짓? 북짓? 북짓 갈까요? 아니면은 칼로 예쁘게 북짓? 아, 진짜 이거는 예술입니다. 예술. 칼짓? 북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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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짓? <laughs> 아, 이, 뜯어야 되, 뜯어야 되는데 또 아세톤. <laughs> 아세톤 나왔다. 와, 신선한데 아세톤. <laughs> 북짓, 칼짓, 아세톤. <laughs> 와, 나 아세톤은 진짜 와, 오늘 한 건 했네. 션파파님 오늘 한 건. 와, 씨. <laughs> 아세톤. 어, 칭찬해. 어, 요 멘트 칭찬해. <laughs> 어, 이것도 근데 저거 돼요? 이 카드가 두꺼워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그 아세톤으로 하면. 저는 근데 어 이거 중복으로 있거든요. 중복으로 있어서 북짓 하겠습니다. 짠짠짠짠짠짠 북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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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짓. 제가 대신 북짓 해주, 해드릴게요. 이거 솔직히 이거는 진짜 북짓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워낙 예쁘게 잘 나왔잖아요. 제가 대신 뽑아 뜯어드릴게요. 또 요런 데서 또 그 대신에 아시죠? 좋아요, 구독, 광고도 좀 많이 봐주시고. 와, 요런 센스, 그쵸? 오, 생각보다 뭔가 뭔가 살짝 묵직한데 느낌이? 짠. 와, 씨. 오, 진짜 예쁜데요? 와, 씨. 아, 일단은 그 파트 분해하기 하기 전에 한번 훑을게요. 와, 씨. 와, 휠 진짜 미쳤는데? 뒤쪽. 아니, 이거, 이거 핫휠 클래스가 아닌데요, 이거? 아무리 금액이 이제 미국 달러로 발매 금액이 이십, 이십 불이잖아요, 이거. 이십 불이라고 해도 이거 전 타 브랜드가 없어서 모르겠는데 타 브랜드에 비해서도 와, 엄청 고퀄 아닌가요, 이거? 그리고 이거 백미러도 엄청 예뻐요. 이거 뭐 핫휠의 그런 느낌이 아닌데 진짜? 이게 약간 도장, 도장된 느낌 아니야? 펄이 들어가긴 했는데 뭔가 도장이라기보다는 뭔가 약간 랩핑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질감을 봤을 때. 그리고 조금 아쉬운 뭐 부분은 이 스포일러가 이제 금형이 아니라 사출이라서 여기 보시면은 살짝의 수축 자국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생각보다 수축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봤을 때 그렇게 막 거슬리는 부분은 없거든요. 자, 요거는 요거의 기믹은 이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빼야지? 빼다 또 부러지는 거 아니야? 오오오오.
짠. Gimmicks 보이시나요? 이게 핫휠이다잉. 예. 와, 씨. 요 디테일 실화? 와, 미쳤다. 이, 그리고 요, 요, 요것도 빠지잖아요. 요거, 요건 어떻게 빼지? 어떻게 빼지? 오, 그, 아, 뭐 면봉 같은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요걸로 안 밀어볼까? 톡? 오, 엔진. 이 핫휠입니다. 이제 핫휠 무시하지 마세요. 오, 오, 동시 시청자 수 스물여덟 명? 오, 대박. 감사합니다. <laughs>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오네요. 삼십 명 갑시다. 삼십 명. 북짓도 있는데 삼십 명. 제가 지금 라이브 하면서 스물여덟 분이 제일 많은 거, 많은 동시 시청자 수거든요. 이게 계속, 계속 보여줘야지. <laughs> 삼십 명 찍히게. 와, 미쳤다 이거. 아, 저 이거, 이거는 리뷰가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이것만 봐도 뭔가 고퀄임이 느껴지지 않나요? 와, 이거 기믹 어쩔 거냐고 이거. 와, 씨. 아, 그리고 이게 만듦새가 뭐 초창기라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초창기라서. 아우, 또 감사합니다. 캐로로님. 아우, 사랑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아, 북집한 보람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아, 이걸 뭐 리뷰를 하기가 힘들어요. 이거 그냥 보면은 다 말해주잖아요. 이게 핫휠의 실수 맞나요 이거? 야, 이거는 삼백 에스엘을 넘어서는 그 진짜 another 레, 레벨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 이거를 제가 뭐, 뭐 말을 얹을 필요가 없어요. 진짜 그냥 딱 봐도 이 미쳤거든 이게. 그리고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에 인테리어 컬러 보이세요? 이거 도색되어 있어요. 안, 안에 인테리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알엘씨 라인하고는 저는 차별화됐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알엘씨랑 뭔가 비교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알엘씨는 뭔가 아트 토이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아트 토이, 아, 이렇게 비교하면 되겠다. 알엘씨는 뭔가 아트 토이 같은 그런 느낌의 어, 다이캐스트 라인이고, 요거는 진짜 리얼 그 다이캐스트 모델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개인적인 저는 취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솔직히 스펙트라 플레임 컬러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아트 토이 같은 느낌이 들고, 그래서 또 다른 브랜드하고 차별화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와주는 거는 타 브랜드도 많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경쟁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이 정도만 나와주면은 저는 다른 브랜드도 씹어 먹을 것 같거든요. 아, 조재민님께서 어, 한국에도 트레저 헌트가 있을 거 있습니다. 한국에 트레저 헌트 있고요. 슈퍼 트레저 헌트도 있고요. 그리고 체이스는 그냥 널려 있어요. <laughs> 체이스는 진짜 널려 있어요. 호주는 체이스 구경이 힘들거든요. 한국은 체이스 널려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리뷰 필요 없죠. 뭐 궁금한 거 보여 보시고 싶은 부분이 있나요? 와, 엔진룸도 컬러 보세요. 이거 디테일. 카페에 매일 하루에 하나씩 체이스 득템했다고 올라오거든요. 지금 여기에도 체이스 득템, 저기 가비님이라고 계시죠? 가비님은 체이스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laughs> 득템하셨어요. 마트에서. 대박이신 분입니다. 네, 체이스 킬러세요. 체이스 킬러. 비공식 체이스 기네스북에 오르셨어요, 저분. 한국에서 슈티는, 슈티는 확률적으로 많이 떨어지거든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슈티 같은 경우가 레어하기 때문에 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는 이제 이베이나 뭐 이런 애프터마켓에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 필드에서 슈퍼 트레저 헌트 득템하신 분들 꽤 많아요. 왜냐면 한국은 그 슈퍼 트레저 헌트를 모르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핫휠 수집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네, 그냥 필드에서 득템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이제 워낙 쇼카드로 바뀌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줄었죠. 자, 한번 요거 이제 다시 끼워 볼까요? 호주는요, 진짜 마트 직원이요, 깔면서 슈퍼 트레저 헌트를 다 알아요. 그냥 가져가요. 근데 요즘에 티헌트도 트레저 헌트 같은 경우도 뭐 가치가 뭐 없긴 하지만 트레저 헌트 같은 경우도 요즘에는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레저 헌트도 수집할 만해요. 요번에 전 개인적으로 좀 만족했던 트레저 헌트 같은 경우가 그 지프 체로키 있잖아요. 그, 그거는 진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네, 복지 잘 보셨죠? <laughs> 이거 진짜 만약에 못 구하신 분들은 와, 진짜 꼭 구하세요. 지금 초창기 때 구하세요. 초창기 때. 이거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엘리트 육십사 이때까지 나온 모델 중에 아, 저는 최고인 것 같아요. 지금 아직까지. 와, 디테일 진짜 이래도 되나? 와, 굴러가는 것도 진짜 잘 굴러가. 솔직히 핫휠 말고 다른 브랜드들은 이게 잘 안 굴러가잖아요. 오, 진짜 잘 굴러. 와, 씨, 손맛도 좋고 묵직해요. 그리고 와, 씨, 대박 대박. 아, 이게 너무 짧고 임팩트 있어서 스물여덟에서 안 올라가네. 어, 색감도 예쁘고 이거 개인적으로 별점을 매기자면은 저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 네, 그 정도로 진짜 완성도가 높습니다. 자, 배려역에서로 넘어갈게요. 뿅. 영 점 오 점 뺀 거는 요거 플라스틱 사출이라서. 요게 만약에 금형이었다. 그러면 이제 십 점 가는 거죠. 인정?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laughs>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